어, 여러분 오랜만입니다. 진짜 오랜만이다, 그죠? 제가 그동안 바이크를 못 탔어요. 예. 사실 뭐 날씨도 너무 추워가지고 못 타겠고, 아 근데 그거는 뭐 그만큼 내가 열정이 없는 걸 수도 있는데, 하여튼 날씨도 춥고 그리고 일이 너무 바빠가지고, 예, 진짜 거짓말 아니고 맨날 야근하고 주말에도 진짜 편집해야 될 정도로, 예, 아, 아 그러니까 이, 이 유튜브 영상 편집 말고 제 이 일이 이제 영상 쪽 일이라 가지고 두 달 넘게 못 탔지 싶다. 두 달 됐나? 하여튼 한 번도 안 탔거든요. 그래서 내 생각에 지금 시동 안 걸릴 것 같아요. 지금 방전됐을 것 같은데, 아, 제발 걸렸으면 좋겠다. 근데 걸릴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우리 회사에 그, 그 액트방 한 대가 있는데 한 달 넘게 안 타다가 탔는데 시동이 또 걸리더라고요. 제 씨비 일이오 알알은 시동이 걸렸겠지. 한번 보시죠. 아, 근데 안 걸리지 싶다. 아, 그래도 조금 기대는 하고 있어요. 혹시 걸릴지도 몰라. 그동안 내가 너를 너무 방치했구나. 아, 먼지 엄청 쌓이는 거 아이가? 먼지가 엄청 쌓였네요. 우와, 먼지 장난 아니네. 우와, 먼지가 이거 장난 아니네. 와, 그건 그렇고 시동이 걸릴 것인가 과연. 어, 긴장됩니다. 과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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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 걸릴 것인가? 아, <laughs> 역시. 아, 큰일 났네 이거. 근데 제가 또 만반의 준비를 해왔죠. 이게 물어보니까 내리막길에서 이렇게 클러치 딱 잡고 있다가 기어 놓고 탁 놓으면은 시동 걸린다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지금 지하주차장에 내리막길에서 한번 시도해 보려고요. 예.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, 여러분. 지하주차장까지도 끌고 가야 됩니다. 아, 그 끌바라도 끌고 가야 되는데, 지하주차장 내리막에서 기어 놓고 내려가다가 클러치 탁 대면 걸린다 하대요. 예, 걸릴 거예요. 오랜만에 바이크 보니까 반갑기도 한데 끌봐도 생각보다 재밌네. 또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어요. 야, 재밌는데 좀 힘드네. 기아 이 단 놓고 하락하대요. 일 단 넣으면은 갑자기 탁 걸려서 미끌릴 수도 있다 하면서 과연 걸릴 것인가. 지하주차장 내리막길에 다 왔습니다. 제발 걸려야 되는데 운명의 시간입니다. <clears throat> 기아 이 단 넣었습니다. 지금 이 단 넣었거든요. 도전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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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내리막길 중에 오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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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오, 여러분 성공했습니다. 성공했습니다, 제가. 오, 지금 근데 지금 보니까 삼 단 들어가 있었네요. 예, 성공했어요, 여러분. 아, 이거 되네 진짜. <laughs> 내 솔직히 긴가민가 했거든요. 이거 진짜 과연 될까? 이제 걸었는데 이 상태로 한 1시간 타야 되잖아요, 그죠? 가자. 아, 어, 어, 어. 오랜만에 타니까 좋습니다, 여러분. 우와, 죽이네요. 우와, 오늘도 탈만해요. 오늘 지금 영상 한 팔 도 정도 됐는데, 예, 따뜻합니다. 아, 한 두 달 만에 느껴보는 이 라이딩의 또 즐거움이네요, 이거. 근데 어디 가지? 아무 목적지 필요 없고 일단 한 시간 동안 배터리 충전을 위해서. 와, 좋습니다. 와, 죽이네. 와. 제가 이 감성을 두 달 동안 잊고 있었습니다. 아, 세차나 하러 갈까요? 아, 근데 세차할 때 시동 켜고 있으면 안 되니까 또 그건 안 되겠네요. 지금 먼지 엄청 더럽거든요, 지금. 와, 먼지 너무 쌓여가지고 더러운데. 오랜만에 느끼는 이 감성. 아, 좋습니다. 이거 아는 동생 가게인데, 야, 잠깐 놀러 왔어요. 그 드라이브 타는 동생인데 오늘 차 타고 가는 것 같네. 아, 신나는 수다의 꽃을 한번 피워볼까요? 없다 하네요. 이거지? 아, 친구 카페나 가볼까요? 제가 친구가 카페 하는데, 오, 나갔으면 큰일 날 뻔했다. 와, 직사 당할 뻔했습니다. 직사. 어, 이거 지금 이, 이거, 이, 이 각도에서 보면은, 이거 지금 안 보여요. 나무가 빽빽, 빽빽하게 있어가지고. 여기가 친구 가게예요. 여기 친구 카페인데, 있나? 있는 것 같네요. 어? 아는 동생도 있는 것 같네. 어, 저도 제 바이크에 이름을 지어주려고요. 예. 최근에 그 뭐, 할리 촬영했는데, 그 인터뷰 촬영했는데, 그거 작업하면서 굉장히 좀 멋진 분을 봤어요. 예.
자기 바이크 이름도 이렇게 지어주시던데, 그 울트라 리미티드 타시거든요. 그 울리라고 이름을 지었더라고요. 울트라의 울에 리미티드의 리. 기회 되면 영상 한번 보세요. 그 굉장히 좀 감동적이에요. 그분 이야기가. 아, 그건 그렇고 일단 저는 저도 이제 이름 지어줄 거 싶은데 뭐하지? 씨비 일이오알입니까? 씨비 알 씨 알 아닌 것 같고 <laughs> 씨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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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 씨 알 씨 알 결국 또 씨알이네. 어, 다 왔습니다. 잃어버린 감성을 오랜만에 느껴보네요. 평일 중에는 또 못할 것 같은데 다음 주에는 꼭 투어 갔다 와야지. 어, 시동 안 걸리는 거 아이가 또.